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경인일보는 인천공항공사가 인천시에 내는 세금보다 지출이 더 많은 상황이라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일보는 인천시가 미추홀구 용현동 일부 주민들의 반대로 멈춰선 창업마을 드림촌 사업 재개를 위해 승부수를 띄운다고 전했는데요. 핵심 쟁점 사안인 창업청년 전용 임대주택을 십 퍼센트 줄이고 드림촌 공간을 주민 편의를 위한 공간으로 개방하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인천시가 이천이십오 년 수도권 쓰레기 매립지 종료를 위해 전문가와 환경단체, 관련 부서와 함께 범시민 차원의 수도권 매립지 종료 태스크포스를 구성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수도권 매립지 종료 티에프를 이번 달 중 구성하고 일, 이 차 회의를 거쳐 수도권 매립지 종료 종합계획을 수립할 예정이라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수도권 규제 완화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지만 비수도권 지역은 강하게 반대하고 나서 갈등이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공항공사가 인천시에 내는 세금보다 인천시가 인천공항 관련 교통 환경 개선 사업에 투입하는 지출이 더 많아 시 재정에 부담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신문이 전했는데요. 한국지방세연구원 최원구 선임연구위원 등이 조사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인천공항으로 인해 발생하는 인천시의 올해 재정사업 지출 규모는 천칠백십일억 원인데 인천시가 올해 인천공항공사로부터 거둬들인 지방세는 이백억 원에 불과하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선임연구원은 인천국제공항 관련 지방세수는 인천시가 공항 관련 재정 수요를 충당하기에 충분하다고 할 수 없다며 자주재원의 증가는 해당 지자체의 물류 관련 교통 인프라 확충으로 이어져 결국 국가 경쟁력 제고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시 등에 따르면 최근 정부는 수도권 공장 총량제 완화는 물론 그동안 비수도권만 대상으로 했던 중소기업 특별지원 지역에 수도권을 포함시키는 방안을 적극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같은 움직임에 대해 부산 등 다섯 곳의 비수도권 지역에서는 기업과 공장의 수도권 이전을 보다 수월하게 해 자칫 지방 주요 산업 및 인구의 추가 편입 우려가 있다며 반발하고 나섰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권에서는 수도권 규제 완화에 힘을 실어주는 분위기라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